12월 6일 유혹을 예상하라. 사탄의 유혹을 이기기 위한 첫 단계는 사탄의 유혹을 그저 유혹으로 여기는 것이라. 사탄의 유혹을 단호히 끊어버려라. 그것을 너의 피곤, 연약, 질병, 가난, 신경쇠약에서 나온 것으로 여겨 굴복할 핑계를 대지 말라. 네가 내 음성을 듣고 길 잃은 영혼들을 이끌 사명을 다 하려고 할 때 사탄의 맹습을 예상해야 하느니라. 사탄이 너를 꺾고 또 너의 모든 선한 행위를 무산시키기 위해 모든 능력을 동원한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말라. 사탄의 유혹을 예상하라. 그러면 사탄의 크고 작은 유혹이 찾아올 때마다 그것이 나의 일을 훼방하기 위해 사탄이 계획한 것임을 분별할 수 있을 것이며 나를 향한 사랑으로 정복할 수 있으리라.